자, 한 번만 참으세요. 나 왜 이렇게 불쌍하지? 불쌍해. 제가 이거 설명드렸죠. 저 별명이 여관이었다고. 기억나시죠, 여관? 그때 선생님을, 그죠? 그 선생님 마음에 이해가 되는. 자, 선생님 죄송해요. <laughs> 그죠? 선생님도 저와 같은 기분이었겠죠? 그죠? 맞아요. 저 사람을 포기해야 돼, 막. <laughs> 농담이에요. 여러분들 피곤하신 뭐 일하시는 거니까. 저는 그때 일도 안 했는데 혼자 <laughs> 게임하느라고. 알죠? 자, 그리고 아폴로 터졌을 때 그것도 했어요. 아폴로 금병 터졌을 때 500원에 팔았어. 20동 쉬고 막 눈 이렇게 잘 열심히 비볐거든요. 그래가지고 500원씩 팔고 애들한테. 그래서 같이 게임방 가고. 잘못된 건 아니잖아요. 그럴 수도 있지 뭐. 그죠? 자, 여기. 자, 여러분 감자 할게. 감자. 감자. 자, 여기는 어떤 선생님도 이런 거예요. 여러분 고구마 아니에요? 이런 거예요. 안 할게요, 그거는. 맞죠? 재미없는 선생님도 그건 꼭 해. 이상한 개그들요. 제가 남들과 다르기 때문에 그건 안 할게요. 자, 보시. 네. 자, 감자 해보죠, 감자. 자, 감자가 뭐냐면, 자, 아까 자본금을 증가시키는 걸 감자라고 했죠. 아, 증자라고 했죠. 증자. <laughs> 죄송해요. 자본금을. 자, 여러분 실수 안 해요. 자, 보시고. <laughs> 자, 보시고.
A형 맞네. <laughs>
자, 우리가 자본금을, 아니, 장난이고, 맨날 이래요, 원래. 자, 자본금을 감소시키는 걸 여러분 감자라고 불러요, 감자. 알죠? 그럼 우리가 감자는 언제 일어나냐면 여기 있죠. 우리 감자는요, 자본금이 언제 감소하냐면 여기 액면금액을 안 변한다면서요. 그러면 발행 주식수가 내려가면 감자가 일어나요. 시장에서 거래가 되는 주식이 발행 주식수예요, 여러분들. 알죠? 시장에서 거래가 되는 주식이 쪼그라들면 그만큼 우리가 감자가 발생을 해요. 그게 대표적인 게 주식을 소각하는 겁니다. 우리가 소각이 없애는 거죠. 찢어서 없애는 거예요. 물론 요즘은 찢는 게, 옛날에는 종이니까 찢었지만 요즘은 그냥, 말 그대로 소각 전자적으로 그냥 없애버립니다. 없앤 형태가 있어요. 알죠? 그러면 왜 주식을 소각하는지 설명을 할게요. 왜냐면 그냥 여러분들 외워주세요 하면 재미 더럽게 없거든요. 자본이 가뜩이나 재미도 없는데. 자, 주식을 왜 소각하는지 설명 좀 할게요. 이건 안 적으셔도 돼요. 의미 이유 없어요. 뭐냐면 여러분들 상장회사 있죠. 상장. 우리가 상장회사가 있는데 상장이 폐지되는 사유가 상장 폐지 사유.
상장이 폐지되는 사유가 있어요. 상장 폐지되면 많이 아프죠? 맞죠? 주식이 한순간에 뭐가 되냐면 티슈가 돼, 티슈. <laughs> 그죠? 화장지가 돼, 화장지. 알죠? 그걸로 코 풀어야 돼. 대가가 없으니까. 자, 우리가 상장 폐지의 사유에 뭐가 있냐면 여러분들 자본 잠식률이라고 해가지고요. 안 적으셔도 돼요. 지금 안 나와요. 자, 자본 잠식률이 50% 이상이 2년 동안 계속되면은 이게 상장 폐지 사유예요. 100% 이상이면 그냥 아예 그냥 얘는 바로 상장 폐지 바로 되고요. 아시죠? 그럼 우리가 자본 잠식률, 여러분 이름만 들어봐도 아주 안 좋은 상황, 잠식, 잠식. 맞죠? 이게 뭔 상황이냐면 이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자본 잠식률이 뭐냐면 이거예요. 자본금. 요거를 우리가 이게 자본 잠식률 구하는 공식이거든요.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여러분들. 자, 예를 들어 보면 안 적으셔도 돼요, 진짜. <laughs> 지금 없어요. 그래서 그냥 여러분들 뭐 이런 거 배경 지식 알고 계시면 괜찮으니까 그냥 하는 거지. 자본 쪽 그냥 구하면 진짜 재미없어요. 물론 이유를 알아도 재미없긴 해요. <laughs> 그죠? 근데 최악이랑 차악이랑 차악. 뭐냐면 우리 회사가 1억 가지고 출발했대. 1억. 자본금 1억이래. 1억. 10억이라 할까? 10억. 10억 좀 10억. 아시죠? 우리 회사가 10억 가지고 출발했어요. 자본금이 처음 설립되었을 때니까. 괜찮죠? 그럼 여기 자본금 10억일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오케이? 예. 근데 우리 아까 이익 잉여금이 여러분들 뭐였었냐면 이익이 여러분 누적되어 있는 거였죠. 아까 이익 잉여금도 자본이었잖아요. 맞죠? 근데 우리 회사가 이익 잉여금이 얼마냐면 마이너스 6억이래요. 그럼 이 말은 뭐예요? 손실이 6억이 쌓여 있는 거예요. 반대로. 이익이 마이너스 6억이래. 이익 잉여금이. 이해되세요? 응. 그럼 우리가 자본은 그럼 얼마예요? 10억에서 플러스 6억이 아니라 마이너스 6억이잖아요. 그럼 자본은 얼마가 되냐면 얘가 4억이 돼버려요. 이해되세요? 10억에서 6억의 손실이 쌓여있으니까 마이너스 6억이잖아요. 이해되세요? 그렇게 하면 자본은 총 4억밖에 안 되는 거죠. 이해되세요? 그럼 누가 봐도 안타까운 회사죠. 처음 설립됐을 때보다 많이 망가져 있는 회사 지금. 맞죠? 그럼 이렇게 하게 되면 얘가 60%잖아요, 여러분들. 맞죠? 그러니까 많이 이거 안 좋은 회사 상장 폐지당해 두 번 계속 이어지면. 되세요?
재미없어요? 재미없죠, 여러분들? 괜히 했나 이거? 되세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면 요 자본금을 줄여요. 예를 들어 볼게요. 요거를 어떻게 하냐면 요거를 반절 줄여요. 얘를 5억으로 줄입니다. 얘도 5억. 그러니까 주식을 반절 소각한다 보시면 돼요. 주식을 반절 소각하면 자본금이 반절 줄겠죠? 되세요? 줄어요. 그리고 실제로 내가 돈을 안 주는 거예요, 상대방한테. 주식을 소각하면서 기존 주주한테 돈 안 주면 이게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요게 5억분의 1억으로 줄어드는 거잖아요, 여러분들. 맞죠? 그럼 어떻게 돼요? 이건 그러면 잠식률이 20%니까 상장 폐지를 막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우리 감자라는 걸 왜 하냐면은요, 상장 폐지 막으려고. 알죠? 상장 폐지를 막기 위해서 감자는 좀 많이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제 주식시장에서 감자한다라고 하면 주가가 토막나요. 지금 회사가 안 좋은 상황이거든요. 그렇죠? 그 대신에 우리 시험은 감자가 거의 없어요. 없기 때문에 감자는 잘 내는 편은 아니니까 여기서 챙기실 건 계정 과목만 챙기시면 돼요. 해볼게요. 자, 보시면 우리 시험에는 뭐를 출제하냐면 돈 주는 감자 출제예요. 그렇죠? 주식을 소각하면서 기존 주주한테 대가는 주는 거예요. 그렇죠? 그나마 좀 양심적. 돈도 안 주면 양심이 좀 불량한 애들. 보시면 여기 보실게요. 자, 주식 한 주 액면가는 5,000원, 얘를 4,000원으로 매입 소각했대요. 되세요? 자, 매입 소각하고 대금은 현금으로 지급했다라고 출제를 하는 거예요. 물론 시험에 잘 안 나와요, 감자는. 네. 자, 그럼 일단 주식을 소각했으니까 어떻게 돼요? 주식을 소각했으니까 자본금이 줄겠죠. 요 자본금은 여기 주식수 곱하기 액면가니까 차변으로 5,000원 주는 거예요. 되세요? 자, 근데 실제로 얼마 줬냐면 4,000원 줬죠. 그럼 회사 입장에서 이득 손해. 손해요? 5,000원짜리 주식을 주주한테 가지고 와서 찢었어요. 소각했는데 4,000원밖에 안 나왔잖아요, 여러분들. 그럼 1,000원 덜 줬죠, 이번엔. 덜 준 거잖아요, 덜 준 거. 맞죠? 덜 줬으니까 이건 이득 본 거 맞아. 이득 본 거야, 이득 본 거. 그렇죠? 5,000원짜리를 없애려면 5,000원 주고 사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4,000원만 줬죠. 이해되시겠어요? 그래서 이건 이득 본 거예요. 이렇게 감자했을 때 이득 봤을 때 있죠? 이걸 우리가 감자 차익이라 불러요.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계정 과목 생뚱맞은 무지하게 나와요.
그래서 자본을 잘 하시는 방법은 암기. 대신에 자본 여기서 열심히 하시면 세무 1급까지는 거저 드세요. 세무 1급까지는 거저 드세요. 이거 뻥 아니에요. 회계 1급을 잘 하시면 진짜입니다. 자본 세무 1급까지 거저 드세요. 진짜로. 라고 해도 안 하시더라고. <laughs> 그죠? 제가 이거 맨날 하거든요. 여러분들 세무 1급까지 거저 드세요. 제발 좀 여기서 잘 하시면 그때는 그때 또 하면 되지 이렇게. <laughs> 자, 그러면 얘는 왜 자본잉여금인지 이해되시죠? 이득 받는데 주주와의 거래에서 이득 본 거잖아요. 맞죠? 주주와의 거래에서 이득 봤으니까 자본잉여금에 속해 감자 외워주셔야 돼요. 시험에 무지하게 잘 낸다니까요. 아셨죠? 시험에 자본잉여금하고 자본도 잘 내요, 여러분들. 자, 이제 마지막 요거하고 쉴게요. 쉴게요. 요거하고 쉬어요. 됐죠? 좀만 힘내봐요, 여러분들. 자, 보시면 두 번째. 나중에 이제 여러분 세법 하시면 아, 회계가 재밌었어 이 생각하실 거예요. <laughs> 진짜로. 그러니까 세법 하시다 보면 회계로 돌아갈래 이 생각하신다니까요. 자, 보시면 자, 주식은 한 주. 왜냐면 세법은 이거보다 외울 거 무지하게 심해요. 계속 외워야 돼, 여러분들 머릿속에. 자, 주식 한 주, 액면 금액은 5,000원을 6,000원으로 매입 소각했다. 이런 기업은 없어요. <laughs> 현실에 없는 기업이에요. 돈을 대가를 왜 더 줘? 우리 회사 어려워 죽겠는데. 그렇죠? 현실에 없는 기업을 낼 수도 있잖아요. 우리 어저께 떼인 돈 받은 것도 했었죠. 자, 6,000원으로 매입 소각하고 대금은 현금으로 줬대요. 그러면 일단 주식을 소각했으니까 자본금이 줄어드는 감자예요. 알죠? 그리고 자본금은 주식수 곱하기 액면가니까 5,000원. 그리고 자본금이 줄려면 차변으로 이렇게 주는 거죠. 근데 실제로 대가는 6,000원 나갔죠. 그럼 이건 손해봤어요. 5,000원짜리 주식을 소각하는데 6,000원이나 대가 줬죠. 맞죠? 그럼 얘는 계정 과목이 할만해요. 대응이 돼 갑자기 얘는 또. 감자했을 때 차이가 나는 금액이 이익일 때는 감자 차익이고요. 감자하면서 차이가 나는 금액이 손실이면 감자 차손이 얘는 또 대응되게 만들었어요. 논리가 좀 없어 빈약해요. 자, 그러면 감자차손은 성격이 자본조정인 거 이해되세요? 자본금 아니고 이득분, 주주와의 거래에서 이득본 자본잉여금 아닌데 주주와의 거래는 맞죠? 그러니까 얘는 자본조정이에요. 그래도. 아시죠? 그래서 감자차손은 시험에 자본조정이다 라고 맞는 표현이고요. 나중에 감자차손도 뭔가 뺄 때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본조정에 마이너스다 라고 외우시는 건 이건 실기용이에요. 아시죠? 나중에 깔 때 자본이면 차변으로 까야 될 것 같잖아요. 얘는 차변 태세니까 대변으로 까야 된단 말이에요.
네, 이제 여러분들이 바라시는 쉬는 시간 드릴게요. <laughs> 자, 10분. 자, 10분 쉬셨다가요. 지금 7시 47분이니까 좀스럽지만 57분에 할게요, 여러분들. 자, 7시 57분에 2교시 할게요. 2교시까지만 이론하고 3교시 실기할게요. 컴퓨터 켜주시고. 컴퓨터 못 켜신 분들은. 아, 에어컨이요? 그러면 잠을 못 주시는구나. 아.